아, 지금 게임을 하고 있으니 기분이 아주 좋네. 아이고, 훔쳐 왜 이렇게, 음, 아, 말리나 언제 오는 거야? 뭐? 어, 말린, 어, 어, 어? 음, 그냥, 그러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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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리는 그, 그 시간 훔쳐는 이 말, 이 영감탱이는 왜 이렇게 접속을 안 해?
왜 이러시나?
아이고, 역시 마법학교 고등어 말린. 역시 옛날에는 일 등을 했더니 그걸 아주 환장을 했구만 진짜. 이그.
어디서 그걸 또 배웠어, 좀.
아, 삼십만. 음, 음, 왜 이렇게 안 오지? 응, 진짜 안 들어오네. 진짜 안 들어오네. 나는 무슨 뭐를 할까? 음,
엄마 들어왔대?
계산하니까 한 이백팔십만 원 돼 있던데, 내 그 뭐지?
응, 응,
뭐 나 백십이만 원 그거
응, 그거 빼고.
어이, 거기에 김엠즈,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그 엠즈. 허허, 허허허. 자네는 어머니가 안 하셨다고? 아! 역시, 역시, 어?
자라. 이거만 하고 자. 내가 시킨다. <laughs> 꽤나 많이 잖아.
으이그.
우리 현우 잡시다.
에?
아빠 자자.
다 찾아 이제 현우 열한 시 넘었어.
응.
에이, 잠깐만. 한 번만. 한 번만 하고 자야지. 음, 나 밀치기 포션. 어. 에이? 죽어라, 죽어라! 안 돼! 지금, 뭐야, 지금이 밤, 밤 열한 시 십 분이잖아. 빨리 가야겠다. 안녕.